안녕하세요. 세종FM에서 전해드리는 세종FM 5분 정보 이경애입니다. 세종시가 올해부터 공공급식지원센터를 통해 어린이집에 세종산 친환경 쌀과 전통 된장을 공급합니다. 시는 최민호 시장 공약사항인 어린이집 논-지엠오 친환경 급식체계 구축을 위해 2023년 본예산에 5억 원의 사업비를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논-지엠오는 유전자 변형이 없는 농산물이나 그 농산물로 만든 가공식품을 일컫는 말로, 이 사업은 각종 위해 요소로부터 취약한 0세에서 5세 미만 유아들에게 무농약 쌀과 전통 된장을 지원하는 것이 골자입니다. 공급은 오는 3월부터 관내 어린이집 320여 곳에 공공급식지원센터를 통해 현물로 지원하며 세종산 농산물을 100%로 사용한 논-지엠오 식재료와 친환경 인증쌀이 공급됩니다. 이에 따라 시는 지난 20일 시청 접견실에서 육태유 세종시 어린이집 연합회장 등 어린이집 관계자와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시는 어린이집 연합회와 함께 안전하고 품질 좋은 세종산 식재료 사용에 적극 협력하는 한편 원아들이 전통 음식의 맛을 자연스럽게 익힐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올해 공급 예정량은 친환경 쌀 120톤 이상, 전통된장 3톤이며 전량 세종산으로 공급되고 시는 시행 첫 해인 만큼 성과 측정과 점검에 집중하기로 했습니다. 최민호 세종시장이 도시의 품격을 높이기 위해 세종시를 국제 정원도시로 만들고 시민들도 함께 참여할 수 있도록 다양한 지원 방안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세종시는 지난 19일 아름동 복합 커뮤니티센터에서 2023년 동심동덕 2차 시민과의 대화를 열고 아름, 한솔, 도담, 종촌, 고운, 새롬, 다정, 해밀동 시민들과 대화를 나눴습니다. 최 시장은 이 자리에서 2023년 시정 운영 계획을 설명하고 이날 자리한 시민들과 지역별 현안에 대해 기탄 없이 의견을 교환했습니다. 최 시장은 정원도시는 관의 영역을 넘어 시민들의 적극적인 동참이 필요하다라며 시민들을 지원하기 위해 원예, 화훼 관련 교육 프로그램 개설을 위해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진 시민과의 대화에서는 주로 버스 노선 등 교통 문제, 체육시설 부족 등 기반시설에 대한 필요성이나 개선 사항에 관한 질의가 주를 이뤘습니다. 최 시장은 시민들이 호소하는 불편사항에 대해 세심하게 답변하면서도 지역 또는 시민 간 이해관계가 얽혀있는 사안에 대해서는 정중하게 시민들의 양해를 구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교통 문제에 대해서는 관계기관과 적극적인 협의에 나서겠다고 확답하면서 시민들의 생활편의 향상에 중점을 두고 처리하겠다고 답했습니다. 최 시장은 즉시 처리할 수 있는 민원 사안에 대해서는 현장에서 직접 담당 부서에 지시해 즉문즉답으로 방안을 마련하기도 했습니다. 세종시 의회 여야 의원 5명이 가칭 의회 봉사단을 구성하고 세종시 점자도서관 방문을 시작으로 점자책 제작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세종시의회 김재형, 김현미, 임채성, 이소희, 최원석 의원 등 여야 의원 5명은 지난 19일 세종점자도서관을 찾아 운영 현황, 계획, 목표를 파악하고 의회 봉사단의 첫 활동으로 의정 소식지 점자책 제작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특히 이날 의회 봉사단 의원들은 세종시 예산 중 각종 홍보물 제작 시 시각장애인을 위한 점자책 제작비 부재에 대한 문제의식을 갖고 향후 점자책 제작 봉사활동과 함께 관련 예산의 필요성과 당위성을 알려나갈 계획입니다. 이번 봉사단에 참여한 의원들은 의회 내 젊은 의원들을 주축으로 의회 봉사단을 구성하게 됐다라며 당을 떠나 시민들을 위한 의정활동을 펼치겠다는 지향점이 동일한 만큼 봉사활동을 계기로 여야 화합의 자리를 상시 마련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세종시 의회 봉사단은 이날 의정 소식지 점자책 제작에 필요한 협조사항을 공유하고 향후 추가적으로 모여 구체적인 작업 방향과 일정 등에 대해 논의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세종FM 5분 정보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